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 제품전략팀의 유진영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앞전에 이제 EQA, EQB, EQE, EQEG를 다 보셨을 텐데 오늘의 역시 메인 하이라이트는 저희 EQS입니다. EQS 450 플러스 AMG 라인은 저희가 이제 다음 달부터 출시될 차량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디자인을 보시면 이제 one bow cab forward 방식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공기 역학적으로 좋고 좀 couperish하게 좀 더 스포티한 부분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경이로운 0.2 CD value, 공기 역학적으로 굉장히 좋은 숫자를 얻었고, 그래서 효율적인 driving을 가능하게 합니다. 앞부분부터 설명드릴 텐데요. 이 헤드라이트의 이 라이트 밴드가 하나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일체형 디자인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적용된 디지털 라이트는 최대 600m까지 비추는 좀 이렇게 lighting 핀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는 이제 그릴이 필요 없는데 저희가 이제 블랙 라디에이터 그릴로 약간 좀 아이덴티티를 줬습니다. 이 블랙 라디에이터 그릴과 이 스타 로고가 패턴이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건 저희 에바2 전기차의 좀 디자인 아이덴티티입니다. 그래서 EQS도 이렇게 들어가고 나중에 나올 EQE, EQS SUV, EQE SUV 등 모든 에바2 플랫폼의 전기차들은 이 블랙 라디에이터 그릴의 스타 로고 패턴이 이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 이제 와서 이제 보시면 저희는 이제 21인치 AMG 라인 휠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받았던 질문 중 하나가 후드를 왜 못 여냐라는 거였어요. 근데 실제로 저희 EQS부터는 후드를 여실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후드는 서비스 센터에서 열게 할 거고요. 이 후드 안에는 굉장히 커다란 HEPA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략 한 이 정도 <laughs> 사이즈 HEPA 필터가 있는데요. 이 HEPA 필터는 이제 PM2.5 99.65%까지 이제 필터링을 해주고요. 이는 이제 가정용 공기청정기 수준입니다. 보통 이제 후드를 연다는 거는 뭐 오일을 갈거나 아니면 워셔액을 넣거나 뭔가 이제 정비가 필요할 텐데요. 아시다시피 전기차는 이제 오일류를 바꿀 필요가 없고 소비자가 넣을 수 있는 건 워셔액 정도예요. 그래서 저희는 워셔액 투입구가 별도로 <laughs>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워셔액 투입구를 통해서 이제 워셔액 소비자들이 넣을 거는 이 정도? 예, 워셔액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에바2 전기차 전용 아키텍처를 이용해서 개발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overhang이 극단적으로 좀 짧고 그만큼 실내 공간, 휠베이스를 넓게 좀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차 크기에 비해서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최대 107.8kWh의 배터리가 이제 바닥에 깔려 있어서 무게중심이 굉장히 낮아서 riding handling이 굉장히 좋습니다. 참고로 107.8kWh의 배터리 팩은 저희가 10년 혹은 25만 킬로미터의 선도래 조건으로 수입차에서 가장 긴 보증기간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S클래스 마찬가지로 seamless door handle이 적용돼 있고요. 그리고 외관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으로 적용돼 있어가지고 스포티해 보이고 안에서는 채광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실내 공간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뒷바퀴에 대해서 꼭 설명을 드릴게, 저희가 이제 rear axle steering이라고 4.5도의 조사각도를 이제 rear에서 바꿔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더 이제 컴팩트한 터닝 사이클을 보여주고 주차는 아무래도 유턴할 때 더 좋을 것 같고요. 놀라운 거는 이 4.5도에서 끝이 아니라 소비자들이 OTA 업데이트를 통해서 구매를 해서 이 기능들을 업그레이드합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OTA 업데이트로 활성화시키면 이게 최대 10도까지 바꾸게 될 계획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107.8kW의 배터리가 있어서 차가 무거울 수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Airmatic 시스템을 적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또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좀 와보실게요. 이 3D helix rear lamp가 있는데 이것도 저희 이제 에바트 전기차의 이제 아이덴티티입니다. 그래서 뒤에서도 저희 EQS만의 이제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일체형으로 이어져 있는 rear lamp는 아까 앞전에 얘기했던 front lamp처럼 굉장히 통일감을 주고 차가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게 됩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기차 하면 사람들이 트렁크 공간에 대해서 걱정이 되게 많으신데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바닥에 flat하게 배터리를 깔았기 때문에 저희는 좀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최대 610리터고요. 뭐 뒷자리 다 접었을 때는 1770리터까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도 골프백 4개 정도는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를 다시 닫아볼게요. 그래서 저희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배터리 얘기하면서 이제 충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충전을 이제 충전구를 열어보면 CCS1, 그러니까 DC combo가 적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5핀 밑에 이제 급속하면 2핀에서 총 CCS1 DC combo가 적용돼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CCS1은 저희가 최대 200kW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80% 충전까지 약 30분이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초급속 충전이 지원이 가능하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외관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실내 디자인 간단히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은 저희 EQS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하이퍼 스크린입니다. 이 하이퍼 스크린은 총 클러스터, 센터, passenger까지 해서 3개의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모듈로 돼서 총 55인치의 대형 이제 스크린이고요. 이는 이제 국내 업체가 저희한테 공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Hyperscreen에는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제로 레이어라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소비자의 마지막 획통, 그러니까 사용 습관을 학습을 해가지고 아이콘으로 형상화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한 저녁 7시쯤에 친구랑 항상 통화를 했다 이러면 6시 한 59분쯤 이제 친구한테 전화를 하겠냐고 이제 아이콘이 나와서 사용자의 학습을 이제 보여주고요. 그리고 전기차 같은 경우는 별도의 배기음이 없기 때문에 별도의 사운드가 안 나지만 저희는 Sound Experience라고 별도의 가상 사운드를 만들어줍니다. 이는 저희가 부메스터 서라운드 시스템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통해서 이제 구현하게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실버 웨이브의 좀 청량한 사운드, 그다음에 Vivid Flux의 조금 UFO 같은 좀 SF 같은 사운드, 그리고 Rolling Pulse 같은 조금 더 다이나믹한 사운드, 총 세 가지가 적용이 되고요. 이 Rolling Pulse는 원래는 유료지만 저희가 EQS를 구매하신 분들은 1년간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Sound Experience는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그 OTA 업데이트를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사운드를 앞으로도 구매하실 수 있게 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Energizing Package Plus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좌석에서는 Energizing Package Plus를 통해서 마사지 기능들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또 이는 에어 밸런스, 향기와 같이 결합이 돼서 좀 이제 힐링 프로그램을 가동하게 되는데, 이 차에는 그 에어 밸런스 EQS만을 전용으로 넘버 6 리넨이라는 전용 향을 개발하게 돼서 좀 힐링 프로그램을 같이 즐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multi contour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좌석, 뒷좌석 전부 다 통풍 시트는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 뒤에서 이제 타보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뒤에 이제 그 헤드레스트 쪽에 저희가 이제 태블릿 두 개가 있는데요. Rear Seat Entertainment System이라고 저희가 뒷자리에 엔터테인먼트 요소를 넣었고요. 그리고 이 뒷자리에 앉아보시면 굉장히 또 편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왜냐면 이 뒤에도 헤드레스트가 럭셔리 헤드레스트라고 해서 목이 굉장히 편안한 헤드레스트 부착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는 좀 뒷자리 타시는 손님의 좀 편안함 그리고 안락함을 좀 많이 추구를 했고요. 그리고 나중에 혹시 시승 기회가 있으실 때 한번 느껴보실 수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회생제동이랑 그 브레이크 이질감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블렌딩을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주행 성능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저거 대시보드가 되게 표면적이 넓은데 오래 타면 뭐 발열이나 그다음 번인 현상 같은 그런 테스트 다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런 건 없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설명드린 EQS는 여기까지고요. 여기 제가 알기에는 희망자의 원에서 여기 이 EQS를 잠깐 탑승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기자분들께서는 여기서 이제 탑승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구나.
자, 드디어 EQS 잠깐이지만 시승을 하겠습니다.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너무 멋있네요.
EQS Product Experienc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EQS를 체험하시는 동안 전면에 보이시는 영상을 통해 메르세데스-벤츠의 럭셔리한 모빌리티 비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타고 계시는 EQS는 전기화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선구적인 모델로 최고의 제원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메르세데스-벤츠는 전기차 우선에서 전기차 전용으로 전환이라는 전략 아래 2022년까지 전 세그먼트의 순수 전기차 라인업을 보유하고 2025년부터는 모든 차량 아키텍처를 전기차 전용으로 개발하며 2030년까지는 시장 여건이 허락하는 한 전체 차종을 순수 전기차로 전환할 것입니다.
이제 턴테이블 돌린 다음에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 앰비션 2039를 통해 탄소 중립 모빌리티로 가는 길을 추구할 것입니다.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너무 짧아서 뭐 할 얘기가 없네. <laughs> 아, 그 표면도 되게 이쁜데요. 이게 아마 LG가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역시 우리나라 기업은 잘 만듭니다. 끝인가요?
네, 끝입니다.
아이고야. 와, 키만 잠깐 보고 가겠다.
네,
지금 내리는 건가요?
키가 이렇게 이쁘네요.
네, 하차하시면 됩니다.
이야우.
네, 감사합니다.
자, EQS 아주 그냥 진짜 맛만 봤어요. 맛만. 요렇게 끝나야 되나? 밖에 나와서 한번 봐야겠다. <laughs>
케이블.
자, EQS를 왜 이렇게 거꾸로 해놨을까요? 요 바닥을 한번 볼까? 바닥을 보라 그런 건가요? 아, 여기는 또 그냥 평평하게 해놨는데 실제로 아마 이게 평평할 겁니다. 예, 이 정도 평평한지 제가 확인해 봐야 되는데, 그래서 벤츠가 마련한 미디어 시승회, 아주 좀 맛보기 같긴 한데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벤츠가 이제 이렇게 이번 모터쇼는 완전히 그 전기차로 다 꾸미면서 이제 드디어 전기차 시대가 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EQE잖아요. 그러니까 EQS보다 조금 작은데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이 쿼터 글라스가 조금 작다 뭐 그런 차이고요. 안에 보시면 잠깐만 깁니다. 네. 리어가 이런 모습인데요. 제가 한번 잠깐만 앉아볼게요. 기존의 E클래스보다는 훨씬 착좌감이 좋을 것 같은데, 야, 대박인데요? 엄청 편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죠? legroom이 굉장히 넓어요. 이 정도예요. 우리 채널 구독자들은 아시겠죠? 제 키가 177 아닙니까? 근데 이 정도로 넓어요. 그러니까 많이 당겨 놓지도 않았어요. 이게 기본적인 공간입니다. 여기는 EQS랑 거의 차이가 없고요. 정말 멋있죠. 이거는 이제 저희 기자들도 오늘 처음 봤기 때문에 아마 앞에 설명을 하는 것보다는 그 기본적인 어떤 내용을 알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그래도 또 안 앉아보면 서운하지. <laughs> 이렇게 앉았을 때는 아, 진짜 이쁘네. 일단은 이거는 뭐 이뻐서 이 디자인이 너무 이뻐가지고 용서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화면이 전환이 되는 것 같아요. 샥샥 설정. 어허. 이야, 뭐랄까, 이 아날로그 버튼, 물리적인 버튼을 항상 있어야 된다고 제가 강조를 했는데, 아이고, 컵홀더도 참 이쁘게. 컵홀더가요, 보면 이렇게 이제 닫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쏙 돌아갑니다. 이렇게 크기 조절되고, 제가 좋아하는 크기 조절. 이렇게 닫으면 이게 깔끔하고요. 완전히 이거는 뭐 디바이스라고 해야겠네. 차라기보다는 정말 이쁩니다. 그래서 EQE 정도면은 세단으로서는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싹 들어요. 아마 이번 서울 모빌리티 쇼의 하이라이트는 이거 같아요. 벤츠의 전기차 라인업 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간략하지만 요 정도 맛보기로 하고, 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기자들한테 요 정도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